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탑팀재활의학과 박정욱 원장입니다. 저한테 온 성인들, 성인들 중에서도 까치발이 있죠. 뒤꿈치가 잘 안 닿고 발목이 아래로 이렇게 처져 있는 분들이죠. 이런 분들 중에 어, 성인이 되어서도 이런 것들 해결 못하고 수술을 고민하다가 비수술적 치료로 찾아와서 호전되고 좋아진 케이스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의 그 반응에서 어, 이 제목을 달아봤는데요. 이제 뒤꿈치가 바닥에 닿아요, 원장님, 이렇게 말했던 환자 케이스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환자분은 어, 이십 대 중반의 여자분이셨는데 왼쪽 그림을 보시면 발이 이렇게 회외다 그랬죠. 그래서 요첨족 변형이라 그래서 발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바깥쪽으로 도는 그런 변형을 보였고요. 왼쪽 발에 비해서 이 족저경 위에서 온 그림을 보시면 빨간색 부위에 오른쪽 뒤꿈치가 거의 닿지 않는, 이게 억지로 닿아도 이 정도밖에 닿지 않는 정도의 압력 분포가 보이고 있었죠. 누웠을 때 보시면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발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 있고 발목이 아래로 이렇게 향해져 있는 확연히 어, 까치발 형태를 갖추는 이런 환자분이셨는데요. 저랑 깊은 상의 끝에 보톡스 치료를 하기로 하셨고, 그래서 어, 왼쪽에는 이제 보톡스 치료 전에 뒤꿈치가 닿지 않던 발이고요. 이거는 보톡스 치료 이 주 후에 체크한 어, 압력 분포인데 보시면 왼쪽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로 발목이 닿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어, 추가해서 압력, 족저 압력까지 기계로 좀 평가해 봤는데요. 위쪽 그림은 이제 보톡스 치료 전입니다. 그래서 이 노란, 노란 분포를 보시면 이제 여기 보시면 사십삼 점 이 퍼센트 앞꿈치 쪽에, 오른쪽 앞꿈치 쪽에 발이 이렇게, 어, 뒤꿈치가 들려지면서 앞꿈치 쪽에 모든 체중이 좀 분포되고요. 뒤쪽에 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닿는 이 정도 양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왼쪽도 보시면 왼쪽 앞꿈치는 십육 점 오, 뒤꿈치는 삼십칠로 이 정도 분포를 보이는 게 사실은 이제 정상적이거든요. 그리고 오른쪽은 뒤꿈치가 잘 안 닿기 때문에 체중 자체가 어, 전체적으로는 오십사 퍼센트 좌측에, 오른쪽으로 사십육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왼쪽으로 기울어 있는 양상이었습니다. 하지만 보톡스를 한 이후에 보시면, 어, 오른쪽에 앞꿈치 쪽에 걸렸던 힘이 사십삼 퍼센트에서 이십오 점 육 퍼센트로 확연히 감소했고요. 뒤꿈치는 삼 점 일 퍼센트로 거의 안 닿았었는데 이십칠 점 사 퍼센트로 상당히 많이, 어, 뒤꿈치로 힘이 가는 걸 볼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 이제 어느 정도 체중을 좀 지지하면서 왼쪽보다 오히려 오른쪽에서 체중을 더 많이 받아내는 오십삼 퍼센트로 증가된 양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확연히 좋아지는 양상을 좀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뭐 보톡스는 사실은 너무나 효과가 명백하고 위험하지 않고 안전한 치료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보톡스 치료 과정은 간단합니다. 그래서 초음파로 보고 깊이와 저희가 타겟할 어, 위치를 전부 다 마킹한 다음에 마취 크림을 도포해서 통증을 좀 줄여놓고 마취가 되면 주사 시행하는데 오 분이면 끝납니다. 그리고 보톡스는 부작용도 전혀 없고요. 환자가 왜 효과가 없냐고 불만족하는 경우도 거의 없는 아주 안전하고 아주 좋은 치료법이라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어, 손해볼 게 없는 그런 치료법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얘기를 듣고 싶으시면 제가 이제 옛날 의학채널 비욘드에서 우리 아이 까치발 꼭 수술해야 하나요? 성인과 소아에 대해서 모두 동일한 관점에서 보셔도 되고요. 어, 특히 또 이 시술 이후나 혹은 스트레칭에서도 궁금하신 분들은 뒤꿈치가 들리는 까치발, 음, 앞꿈치 보행 치료와 스트레칭 이 영상을 어, 탑팀 재활의학과에서 검색하시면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상 탑팀재활의학과 박정욱 원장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